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은 미래 나노텍 털리면 바보, 오히려 기회 줄 때 저라면 이 종목 지금 몰빵합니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좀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오늘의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방송 시작하기에 앞서서 말씀드리는 게 지금 뭐 미래 나노텍의 시간을 하한가를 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털리면 바보 뭐 이런 얘기했는데, 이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뭐 또 강태공 전문가 미래 나노텍 물려있네 이런 소리 할 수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전 단 한 주도 없고요. 자, 그리고 오히려 기회 줄 때 저라면 이 종목 지금 몰빵합니다 라고 하니까 사실 뭐 미래 나노텍 몰빵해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미래 나노텍 얘기가 아니에요. 일단 미래 나노텍이 왜 털리면 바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지, 그러면 지금 이렇게 기회 줄 때 저라면 이 종목이란 건 과연 어떤 종목인지 방송을 좀 해보도록 할 테니까 방송을 따라오시면서 이해를 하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미래 나노텍 보유하신 분들도 어떻게 대응하면 될지 방송을 통해서 일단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쉽게도 많은 분들이 안타깝게도 정말 걱정을 많이 하실까 생각하는데, 자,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미래 나노텍이라는 종목이 시간에 약 40만 주 정도로 해서 이미 하한가를 가 있습니다. 하한가. 자, 근데 이 하한가를 간 이유를 우리가 먼저 알아봐야겠죠. 이 이유를 알아야지만 이 종목이 정말 하한가 갈 만한 이유인가, 지금 이걸 홀딩해도 괜찮은가, 뭐 추매할 거면 추매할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한 전략을 좀 세울 수 있는데, 자, 일단은 지금 하한가 간 이유가 아무래도 장 마감 이후에 나온 이것 때문에 그래요. 자, 뭐가 나오느냐? 미래 나노텍이 뭐한다? 한국 메탈 실리콘 인수계약 철회했다라고요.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이게 정말 악재인가 아닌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이 미래 나노텍이 지금 이렇게 주가를 시간의 하한가까지 밀 만큼 악재는 아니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고 하면요. 일단 차트를 보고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무엇이냐? 자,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자, 미래 나노텍이 이 8월 말부터 해서 지금 11월까지 다이렉트로 쫙 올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여기서 분석해야 될 게 뭐냐고 하면요. 미래 나노텍이 지금까지 여기서 올라갔던 이유가 무엇이냐? 이 처음 상한가 나왔을 때는 왜 상한가가 나왔는지를 알고 가야 돼요. 자, 그래서 봤더니 미래 나노텍의 애초에 첫 상한가는 뭐 때문이냐? 자, 미래 나노텍의 주가 폭등 7월 28일이죠.
8월 이전에. 왜 나왔냐 봤더니 2차전지 사업에 700억을 투자한대요. 근데 이게 아까 말했던 이 기업에 대한 인수라고 하면 악재겠지만 어디에 투자하느냐 봤더니 주가는 포스코케미칼이 미국 자동차 회사 제너럴모터스와 13조 7,696억 원의 규모의 양극재 공급 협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부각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뭐예요? 양극재를 GM과 LG 에너지솔루션의 배터리 합작사인 얼티엄 셀즈에 공급하고요. 양극재는 배터리 원가의 40% 이상을 차지하는 핵심 소재로 리튬과 니켈 등을 원료로 해 제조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럼 정확하게는 애초에 미래나노텍이라는 종목은 뭐 때문이다? 미래나노텍은 2차전지 관련하여 양극재 모멘텀을 가지고서 먼저 상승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첫 번째 상승을 주고 나서 추가적으로 상승했던 게 뭐였냐고 하면요. 이제 여기서 계속해서 치고 가잖아. 그 상승으로 이렇게 올랐다 눌렸는데 또 치고 가고 또 치고 가. 자, 치고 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 때문이었냐니까 뭐 때문이다. 나오다시피 뭐 때문에? 리튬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래나노텍은 처음 일단 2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사업 부각이, 관련 사업 부각이 양극재로 시작을 했지만 결과론적으로 보았을 때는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리튬으로서 뭐 했다? 여기도 나와 있잖아요. 215%나 상승했다. 언제? 9월 달에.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미래나노텍이 일단 여기서 여기까지 올랐던 거는 리튬 때문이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중요한 게 과연 이 뭐야? 이 한국 메탈실리콘 인수계약 철회가 과연 이게 악재인가를 봐야 되는데, 자, 미래나노텍이 실질적으로 한국 메탈실리콘 인수 추진한다는 게 언제 나왔어요? 2차전지 이제 심지어 양극재 리튬도 아닙니다. 음극재 소재 확대 소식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한국 메탈실리콘이란 기업은 지금 미래나노텍의 근본이 되는 양극재라든지 리튬도 아닐 뿐더러 뭐다? 음극재인데다가 자, 10월 17일에 인수 날짜가 나왔죠. 그럼 10월 17일에 차트를 보면 어때요? 대충 여러분들이 10월 17일이 언젠지는 정확히 몰라. 대충 여기겠죠? 주가의 급등이 끽해봐야 요거 나왔을 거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뭐야? 최근에 리튬 가격 급등하고 지금 여기서 뭐예요? 아까 다시 양극재로 시작 주고 리튬 가격으로 리튬으로 급등하고 아까 얘기했던 이제 인수 관련된 모멘텀으로 살짝 치고 눌렸다가 리튬 가격 급등에 따른 또 추가적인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해봐야 되는 건 미래나노텍은 뭐다?
애초에 기업 인수에 따른 주가 상승이 있었다 없었다? 이건 없었다라고 봐야 돼요. 해봐야 이거 올랐는데 이게 여기까지 밀린다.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생각하고 있고요. 자, 다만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털리면 바보라는 표현은 이 오늘의 뉴스를 가지고 털리면 바보라는 거고, 다만 그럼에도 미래 나노텍이 빠지는 이유를 우리가 찾아보라고 한다고 하면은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주식시장은 뭐다? 뭐다? 작업으로 시작해서 작업으로 끝난다는 거죠. 작업으로 시작해서 작업으로 끝난다. 그래서 미래나노텍의 차트를 보면 알겠지만 지금 해당 주가가 1,500원까지 가 있던 종목이 2,500원으로 해가지고 지금 대략적으로 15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15배 정도. 자, 그러면은 지금 자리에서는 사실상에 언제 하한가를 때려 먹여도 이상하지 않다는 거거든요. 왜 15배나 이미 해먹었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미래 나노텍이라는 종목은 어쩔 수 없이 뭐다? <clears throat> 미래 나노텍이라는 종목은 악재가 아니라 그냥 고점에서 올라탄 사람들이 뭐 하는 거다? 악재로서 받아들이고 손절 물량이 나오다 보니까 추가 하락을 한다는 거고, 그러다 보니 이 종목이 <clears throat> 반등이 나온다 안 나온다는 이야기를 할 수는 없어요. 왜? 해당 제가 봤을 때 15,000원대를 지켜준다고 하면은 반등이 나오는 거고, 애초에 이 자리거든요. 정말 그 기업을 인수한다라고 해가지고 단 1%라도 올랐다라고 하면은 이 자리는 안 오른 자리이기 때문에 15,000원까지는 괜찮은 자리지만 여기를 무너뜨린다면 위험하겠죠. 자, 15,000원 지켜낸다고 하면 뭐 추가적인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거고, 뭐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고 하면 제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 지금 앞에도 얘기했다시피 오히려 기회 줄 때 저라면은 이 종목을 몰빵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요. 이게 무슨 기회냐? 자, 늘 얘기했지만 주가는 테마의 순환매고요. 주가는 작업을 통해서 시작하고 작업을 통해서 끝납니다. 자, 그럼 정말 미래 나노텍이 작업이 끝났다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면 우리가 뭘 예상해 봐야 되느냐? 이제는 2차전지 관련 테마에서 또 새로운 이슈, 또 새로운 테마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새로운 테마, 이제 리튬이 끝나고 새로운 이제 테마의 순환매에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거예요. 자, 잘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2021년도 초에는 진짜 2021년도부터 얘기할게요. 초에는 진짜 그냥 근본적인 배터리 관련주들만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제 뭐 원통형 배터리다, 뭐 각형 배터리다, 뭐 이런 기본적인 걸 이제 들어봤을 거 아니에요. 뭐 삼성 SDI라든지 LG 에너지솔루션이라든지 어떤 배터리를 제작 생산하는지. 그래서 그 당시에 2021년도 초에 맨 처음 배터리라는 게 이슈됐을 때는 정말 근본 말 그대로 배터리가 관련되어 있는, 그래서 원통형 배터리냐 각형 배터리냐 뭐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뭐 소재, 부품 뭐 이런 아이들이 반사이익을 많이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게 2021년도 중반에 넘어가면서 뭐가 되냐? 이 당시에는 이제 배터리를 통한 이제 우리가 이 뭐가 돼야 돼요? 더 좋은 배터리를 더 어떻게 상용화를 시킨다든지 배터리를 통한 이 실적 기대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와주면서 전해질이라든지 양극재 뭐 이런 쪽으로서의 이 테마 수급이 더 강했습니다. 다 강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알다시피 2022년도에 들어서 뭐합니까? 이 원자재에 대한 수급이 굉장히 불안정해지면서 리튬 가격 폭등에 따른 그냥 묻지마 리튬 테마가 뭐였다? 급등을 했다라는 거예요. 했다. 그럼 알다시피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늘 뭐예요? 이런 테마 때마다 급등하고 죽는 종목들은 끝나요. 그럼 지금 자리가 정말 미래 나노텍이 만약에 죽는 자리라고 하면요, 리튬 테마가 이제는 뭐 할 수도 있다? 끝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2차 전지라는 종목을 놓고 봤을 때 무엇을 생각해야 되느냐? 수익을 보고자 한다고 하면 다음 테마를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다음 테마. 자, 그래서 제가 다음 테마가 무엇일까를 좀 생각을 해봤더니 오히려 지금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다음 테마가 무엇일까를 고민해봤더니 최근에도 제가 이야기 많이 했어요. 2차전지 시장을 부정하는 게 아니라 뭐 종목을 부정하는 게 아니라 주식시장의 원리를 우리가 알자. 왜? 주식시장의 원리는 올라간 종목을 사는 게 아니라 오르지 않은 종목을 사는 거다. 당시에도 이렇게 얘기하고 많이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 당시에도 네가 2차전지에 대해 아냐, 양극재에 대해 아냐, 리튬에 대해 아냐고 욕을 정말 많이 먹었죠. 자, 그럼에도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종목이 뭐가 있냐고 하면요. 자, 보다시피 EM플러스라는 종목이 있어요. 실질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리튬이라는 곳에서 목숨 걸고 있을 때 저는 EM플러스를 뭐야, 탄소 나노튜브 관련해가지고 제대로 시작하지도 않았다 하면서 9월 23일에 소개시켜드렸죠. 그러면서 지금 EM플러스라는 종목 얼마가 있습니까? 지금 이 당시가 여기에요. 3,500원 정도 때 하던 종목이 7,600원까지 이미 벌써 100%, 두 배 이상의 상승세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뭐 이게 뭐 미래 나노텍처럼 뭐 10배까지는 아직 10배까지는 않지만 그래도 일단 두 배는 간 거예요. 근데 봤더니 EM플러스가 왜 상승하느냐? 왜 상승하냐 봤더니 뭐 때문에 상승한다? 전기차 주행거리 700km 극대화 차세대 2차전지 핵심 기술 확보. 그러니까 지금 이제 EM플러스 같은 경우는 뭐가 있냐고 하면요.
전기차 주행거리 관련 2차전지 모멘텀이 있어요. 근데 오늘 또 장중에 상한가 간 종목이 있습니다. 뭐가 있느냐? 대성하이텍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대성하이텍도 봤더니 얘가 왜 상한가 갔다? 전기차 주행거리가 30% 상승하는 신기술을 부품 개발 중에 있다, 개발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자, 그러면은 지금 대성하이텍도 전기차 주행거리. 자, 그러면 최근 전기차 2차전지 주행거리 관련 수혜주들이 급등을 하는 것이 과연 우연일까라는 거예요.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봐야 되냐고 하면요. 2차전지 다음 테마는 리튬 다음은 뭐다? 주행거리 관련 이슈의 이 테마들이 2차전지 모멘텀으로서 강한 상승을 나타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실질적으로 주행거리라는 게 지금 전기차들이 뭐 하려고 해요? 주행거리를 늘려라고 과거부터 전기차 업계들이 뜨거운 경쟁을 하던 거예요. 주행거리를 누가 먼저 많이 늘리냐에 따라서 성공한다고. 그렇기 때문에 주행거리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을 가진 종목들이 지금 이제 다음 테마로서 나온다. 이게 전혀 저는 틀리지 않은 이야기를 좀 생각해보고 있고요. 특히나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자, 그러면 이제 주행거리 관련해서는 어떠한 종목을 사야 되느냐, 어떠한 기술을 봐야 되느냐, 이게 문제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게 뭐가 있냐고 하면 바로 이거예요. 뭐냐고 하면요. 자, 전기차 주행거리 안정성 잡는 건 뭐다? 2차전지 음극재란 거예요. 음극재. 전에도 제가 아주 옛날에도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행거리는요, 음극재 말고는 없습니다. 사실 음극재. 음극재가 제일 지금 다음 차세대 배터리로 보는 것 중에 하나고, 실질적으로도 보면 뭐라고 해요? 초미세 실리콘 음극재로 뭐 하겠다? 전기차 주행거리 확대하겠다. 그럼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거는 뭐다? 실리콘 음극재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참 재밌는 게 뭐냐고 하면은, 요즘 여러분들이 또 충전 관련되어 있는 무선 충전이냐, 뭐 급속 충전이냐, 어쨌든 충전 관련되어 있는 이 기업들의 투자 관련 모멘텀 이슈 이런 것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또 나오는 게 뭐냐고 하면요. 전기차 강자, 그러니까 전기차 시장을 잡는 거는 기존에는 주행거리였지만 최근 11월 24일 최근에 나온 거 보면 또 초고속 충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알아야 될 게 뭐냐. 자, 전기차 주행거리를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전기차 충전도 잡아야 됩니다.
과거에는 주행거리가 우선순위였다고 하면 지금은 충전으로 좀 넘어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또 아이러니하게 웃긴 게 뭐냐? 자, 2차전지 핵심은 뭐다? 주행거리에서 아까 제가 얘기했죠. 충전 시간으로 변경되고 바뀌고 있는데 뭐가 핵심이다? 실리콘 음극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리콘 음극재라는 기술이 사실상 주행거리도 잡을 수 있고 충전 시간도 잡을 수 있는 기술이거든요. 그럼 우리는 다르게 표현하면은 뭐다? 그냥 실리콘 음극재 관련 수혜주만 잘 눈여겨보고 매수해 놓으면 다음 2차 전지에서는 미래 나노텍만큼 100%, 200%, 500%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이거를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자, 그러다 보니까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건 실리콘 음극재라는 거고, 실질적으로 아까 EM플러스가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100% 이상 수익이 났잖아요. 근데 EM플러스 같은 경우도 보다시피 실질적으로 뭐예요? 차세대 음극재로 알려진 실리콘 음극재도 필수적으로 적용된다라고 하면서 어쨌든 뭐야? 얘도 실리콘 음극재로 연관이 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EM플러스도. EM플러스도. 그리고 이 실리콘 음극재 같은 경우는 뭐입니까? 2차전지 투자자 필템. 이게 필템이라는 게 제가 좀 이제, 이게 필수템의 줄임말인가? 라고 생각은 해요. 사실 이 필템이라는 신규 단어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거는 분명히 필수 아이템의 줄임말이라 생각해요. 굉장히 이제 좀, 이 애널리스트 분이, 이 기자분이 굉장히 좀 젊으신 것 같은데, 어쨌든 2차전지 투자자 필수템으로서 실리콘 음극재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것도 최근에 나온 얘기입니다. 12일 40대 하필 오늘 나왔네요. 오늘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지금 증권가 애널리스트는 뭐한다? 실리콘 음극재 기업들에 대해서 관심을 보여야 되고 실리콘 음극재 제조기업별 준비사항을 체크해야 된다. 즉 지금 뭡니까? 이미 시장의 분위기, 애널리스트들이 실리콘 음극재에 관련된 이슈와 이 이야기를 많이 하기 시작했어요. 그럼 조만간 2차전지 테마는 실리콘 음극재로 넘어갈 확률이 굉장히 크다. 이 정도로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사실 오늘 그래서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종목은 뭐냐고 하면은 원래는 AMP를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 AMP. 왜? 2차전지 핵심 실리콘 음극재 투자를 했던 이력이 있거든요. 사실 뭐 실리콘 음극재 하면 다른 기업들도 많아요. 큰 기업, 이녹스도 있고 큰 기업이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우량주보다는 저가형 스몰 캡 종목, 미래 나노텍도 5,000원짜리가 25,000원, 1,500원짜리가 25,000원짜리까지 갔죠. 그러니까 저가형 스몰 캡 종목들이 100%, 200%, 500% 이상 올라간 경우가 더 많아요. 근데 일단 AMP라는 종목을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했더니 문제는 뭐냐? 자, 실적이 너무 쓰레기입니다. 너무 쓰레기다 보니까 이걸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분석을 하셔서 뭐 접근해도 되겠지만 일단은 당장 내년 3월이 상장 폐지 시즌이죠.
상장 폐지 시즌을 앞두고 이런 실적 쓰레기 종목은 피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AMP를 소개시켜드리고 싶지만 이거는 정말 개별적으로 분석해보고 그럼에도 내가 들어가고 싶다면 들어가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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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종목을 찾았느냐? 자, 이제 KBG라는 종목 찾았어요. KGB. 그래서 오늘은 뭐다? 오늘은 KBG. KBG 종목이고 이 종목을 보다시피 차트도 뭐 바닥이라 생각을 해요. 근데 KBG라는 종목을 소개시켜드리는 이유가 뭐냐고 하면은, 자, KBG가 뭐합니까? LG와 GM, 그러니까 제너럴 모터스와 <coughs> LG 에너지 솔루션이 공동 개발한 얼티엄 배터리 뭐예요? 실리콘 음극재 적용. 근데 국내 유일 얘가 실리콘 중간 소재 부각이에요. 국내 유일입니다. 보면 아시겠지만, 자, 여기도 아시다시피 배터리에 실리콘 음극재를 적용해 성능 향상을 꾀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부터다. 그래서 지금 이제 GM과 이 배터리 실리콘 음극재에 대한 공동 연구개발 계약을 체결했고요. 자, 중요한 건 뭐냐고 하면요. 이 KBG가 해서 100% 수입에 원래 의존하던 기능성 실리콘 중간 소재를 자체 기술로 국내 유일하게 생산 중이라는 사실이 투자자 사이에 부각됐다. 실리콘 음극재가 어쨌든 뜨기 시작하면요. 얘는 그 중간 소재로서, 사실 실리콘 음극재랑은 좀 다르지만 그럼에도 중간 소재로서도 충분히 이슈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KBG라는 종목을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늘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장기적으로 꾸준하게 우상향한 종목 말고 내가 단기간에 빠르게 수익 나는 종목, 그런 종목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뭐 해달라 했어요. 이 영상의 하단을 보면요, 이렇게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요, 1556분이 있는 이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 이 방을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알겠지만 제가 1556분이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수익에 대한 거짓말이 할 수는 없습니다. 보면 알지만 직접 매수 매도까지 사인 다 드리고 있고요. 절대적으로 수익에 대한 거짓말을 칠 수가 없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매매했던 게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사실 오늘은 좀 아쉬워요. 오늘 좀 보수적으로 하다 보니까 2%, 한 1.5%밖에 수익 못 먹긴 했습니다. 뭐 손절도 있어요, T3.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지금 58개 종목을 매매하면서 손절, 수익, 손절, 수익, 수익, 손절 다 기록했지만 지금까지 몇 개? 총 53개 수익. 53개 수익. 그 다음에 5개 손절. 그래서 총 누적 수익률 몇 퍼센트? 290%가 넘어가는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일 매수, 당일 매도, 당일 매수, 당일 매도하고 뭐 당일 매수에서 당일 매도 못할 때도 있긴 하지만 가급적이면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하고 있고요. 100% 무료로 매수부터 매도까지 다 사인 드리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내가 뭐 나 이런 장기적인 투자 말고 매일같이 빠르게 수익 보는 빠른 단타 매매를 희망한다 하시는 분들, 100% 무료로 공짜로 리딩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링크를 통해서, 영상의 하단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모두들 안녕!